그래서 사람은, 성공한 사람은 이빨이 28개 이상입니다. 평범한 사람은 전부 이빨이 28개 미만이에요. 그래서 이빨 개수만 세보면 평범한 사람인지 성공한 사람인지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사랑니는 관리하기가 힘들어서 충치가 잘 생깁니다. 그래서 치과 의사는 사랑니는 충치가 안 생겨도 무조건 발치를 권합니다. 신부님께서는 기능도 별로 못하고 문제만 일으키는 사랑니를 왜 만드셨는지 알고 싶습니다. <laughs>
<laughs> 여러분들이 이빨이 전혀 없는 사람들은 사랑니라도 나오잖아. 그래 안 그래? 그게 왜 사랑니라고 그러냐면은 마지막에 이빨을 한번 기회를 주죠. 그 마지막에 사랑니가 나와요. 그래서 그걸 아주 늦게 나온다고 그래서 사랑니인데 그 이빨을 가나마 안 빼는 게 좋아요. 그 이빨이 이 턱에 중심을 잡아줘. 맨 뒤에서. 그거 이를 양치를 잘한 사람은 사랑니가 제대로 자리 잡으면 좋아요. 그래서 아래 위에 사랑니가 딱 맞아 떨어지면 그 중심이 잡혀. 근데 그 사랑니가 제대로만 나면은 그거 가지고 틀니를 고정시키기도 좋잖아. 하나도 고정시킬 게 없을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사랑니가 한번 나와주는 거야. 옛날에는 그걸 기준으로 치아를, 틀니를 고정하기도 했거든. 그래서 사랑니가 필요해서 만들어 놓은 건데 여러분들이 너무 사랑니를 갈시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그게 사랑니라고 그래. 사랑. 그야말로 마지막 기회를 한번 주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사랑니가 나온 사람은 다 성공한 사람이고 안 나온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이 많아. 무슨 말이죠? 사랑니가 나오면은 사람이 완성된 사람이야. 알겠죠? 그래서 사람은, 성공한 사람은 이빨이 28개 이상입니다. 평범한 사람은 전부 이빨이 28개 미만이에요. 그래서 이빨 개수만 세보면 평범한 사람인지 성공한 사람인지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알겠죠? 청소년 애들 컸을 때 이빨만 세보면 얘가 대통령이 될 사람인지 장관도 못해먹을 사람인지 뭐 이제 금방 알 수가 있어. 알겠죠? 그래서 큰 인물들은 이빨 개수가 많아요. 그걸 알고 계세요. 그냥 사랑니가 나오면 두 개만 나와도 이빨 개수가 늘어나잖아. 그럼 그 사람이 운이 달라져 버려. 그 사람이 등급이 올라가. 그러니까 사랑니가 없을 때는 하류층이야.
그 사랑니가 나옴으로써 중산층을 넘어서는 거야. 아, 그래서 그걸 사랑니라고 그래. 그러니까 이가 두 개가 더 추가됐다. 네 개가 더 추가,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인물들은 치아가 다릅니다. 알겠죠? 이빨 수가 적을수록 소인배야. 속이 좁아요. 그리고 이가 많을수록 대인이야. 큰 인물이라 이 말이에요. 알겠죠?